우여곡절 끝에 숙소에 잘 도착했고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물이 안 나와요. 호스트는 연락이 안 되고 미리 이런 게 있으면 미리 고지를 해주던가.
이제 1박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렇게 에어비앤비 규정상 그렇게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걸.
1시간 반 남았어. 페루 도착! 리마 도착! 리마에 도착을 했는데 게이트 3번이 뭔가 대표적인 곳인가 봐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있고 그 우버도 여기서 타는 것 같아요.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숙소입니다.
우리 살던 집보다 넓다.
<laughs> 그러게요.
세면대랑 변기만 있네.
아, 뭐 이렇게 커 근데? 우여곡절 끝에 숙소에 잘 도착했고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물이 안 나와요. 물이 지금 여기만 안 나오는 게 아니고
모든 곳에서 다 안 나와.
다 안 나와요. 아, 이럴 땐 진짜 호텔 절실하다. 약간. 방 크면 뭐 하겠노.
춥기만 하지.
아우, 추워서 한기가 돌아요. 넓어서. 아무튼 호스트는 연락이 안 되고 경비 아저씨한테 물어봤더니 오늘 물탱크 공사가 있었다고 하는데 미리 이런 게 있으면 미리 고지를 해주던가. 근데 마치 뭔가 알고라도 있었다는 듯 나는 샤워를 하고 왔지.
그러게.
<laughs>
아, 킹받네.
뭐 하세요?
세수합니다.
물 데폈어?
데핀 거랑 살짝 섞었어.
고생이네요.
The next day.
오늘 이제 미라플로레스에서 장을 보러 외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첫인상은?
지금 과달라하라 처음 돌아다닐 때랑 비슷한 인상을 갖고 있고,
네. 아, 그래? 난 과달라하라보다 훨씬 도시 같은데?
그건 주관적이니까 약간 느낌이 좀 비슷하다라는 거지.
카지노가 있어, 카지노.
카지노가 여기저기 있어.
주식으로 이룬 거 한탕으로 처리해볼까 한번?
이미 했어. 난 이제 더 이상 못해. 우리가 돈 다 썼어. 도박으로 쓸 수 있는 거.
<laughs>
나는 한 번도 못 내려봤지만.
아, 해봐.
안 돼. 그거 돈 오빠 다 썼어.
아이, 또 그렇게 말하지 말고.
그 예산 다 썼어.
건너기나 해, 얼른.
말 안 해도 건너.
이리로 가자.
와, 매워.
그래도 리마는 진짜 도시다. 약간 맥시티랑 비슷한 느낌이야.
아직 좀 낯가리는 중 나는.
오늘 가려는 곳 웡. 해운대 분위기가 있네, 약간.
내가 이번 여행에 남미를 안 왔으면 평생 저 지구 반대쪽 남미 사람들과 국가에 대해서 1도 궁금해하지 않고 살았을 것 같아.
어떤 의미야?
그래서 엄청 가보고 싶은, 여행으로 가보고 싶은 나라의 리스트로 있었던 것도 아니고 궁금한 점도 하나도 없고.
응. 응. 지금은 어떤데?
지금은 똑같이 사람 사는 곳이고 그러니까 나도 약간은 선입견이 많이 있었던 거지.
어.
난 되게 되게 낙후한 그런 도시를 좀 생각했는데 또 그렇지도 않고. 그리고 엄청 엄청 위험한 거. 사실 뭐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내가
아직까지 실질적인 위협을 느끼지 못해서 우리가 조금 무감각해졌지, 그지?
위험해서 여행을 못 다니는 거지.
웡이라는 마트에 왔는데 아주 풍성하네요. 여기도 비슷한 동네니까 파인애플이 뭔가 싸지 않을까? 싸고 맛있지 않을까?
계산이 안 돼서 못 하겠어.
Piña golden. 아, 키로에 9. 키로에 10이면 한 4, 4, 4, 40.
3,600원.
Piña는 코스타리카의 좋은 추억으로 남겨두지 뭐. 결국 우리에게 페루의 이미지는 미라플로레스로만 남겠지. 그리고 페루 되게 도시고 좋은데야, 리마 되게 도시고 좋아 막 이러고. 근데 알고 보면 다른 데는 아닐 수도. 우리 숙소 바로 앞에도 이거 있더라고.
근데 어딜 가도 따릉이만한 시계가 없어서.
얼만지나 보자. 24시간에 4.3. 천 몇백 원.
싸다.
30분까지 한 번 쓸 때. 괜찮네.
샤오미 매장인가 봐.
가볼까? 나 보조 배터리나 사게.
에이야. 아, 지금 있는 거 잘 쓰잖아요. 집 터질라 그러면서.
예?
집 터질라 그러면서 무슨 보조 배터리예요. 오빠, 저 고양이 봐. 와, 고양이도 살기 좋은데?
자는데 방해하지 말래.
계속 안 나오지?
지금 체크인한 지 거의 하루가 지났고요. 지금 저녁 7시가 지났는데 호스트는 계속 연락도 안 되고 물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 환불해 드리고 있어요.
네.
이제 1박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렇게 에어비앤비 규정상 그렇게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걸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아까 전에 말씀 주신 것처럼 네, 그러면 그거 정리해서 저한테 그 메시지로 주시면은 저희가 보고 저희가 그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아, 네네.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네.
에어비앤비 고객지원팀의 이수였습니다.
네. 여기는 sanguche라는 이제 페루의 샌드위치. 엄청 크네. 와, 맥주 한 잔 먹어야겠는데 여기.
안 파는 거 같아.
그렇게 먹는 사람들이 안 보이네. 자, 드디어 숙소 문제가 잘 해결되었습니다. 와, 그 에어비앤비에서 개입을 해줘가지고 정말 연락이 안 되던 호스트랑 얘기를 해서 취소를 시켜줬고 쿠폰을 발급을 해줬어요. 쿠폰을 발급을 해줘서 새 숙소를 꽤나 저렴하게 구할 수 있었다.
근데 또 그 숙소가 괜찮을지는 일단 가봐야 돼. 아직 끝날 건 아닌데.
그래도 주인이랑 연락이 닿는다는 점, 그 정도로만 해도
그게 이렇게 중요한지 몰랐어, 그동안에.
사람들이 왜 이렇게 빠른 응답 뭐 이런 거 얘기하는가 했는데 진짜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 10시 10분. <laughs>
분노에 체크아웃 하고 있어.
지금 다음 숙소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가서 씻고 푹 자야지. 내일 새벽 5시에 투어 가는데.
<laughs> 왜 이렇게?